자, 오경주도 한번 붙어볼만 합니다. 지금 6번과 8번 노프라블럼이 대길이고, 추열이 탔다고 대길이고, 엑셀런트 킹까지 2억이 탔다고 대길, 진대길을 팔리는데요. 8번 노프라블럼과 9번 엑셀런트 킹은 더 좋아진 게 없기 때문에 자르고 가겠습니다. 자, 소아라스타는 주력으로 갑니다. 임다빈 기수가 기사는 소아라스타를 주력으로 가는데요. 우리가 노리는 측만은 1200의 적정거리가 딱 맞는 종합지 백탄 최배면 기수가 기사는 2번마 울트라 히트입니다. 2번마 울트라 히트. 2번마 울트라 히트를 충만으로 갑니다. 1번마 라운드 케이샤는 더 좋아진 게 없기 때문에 자르고 가고요. 자, 2번 6번 원틀 때립니다. 2번 6번 원틀 때리고요. 아, 전행채시 지금 무슨 바람이 엄청 부는데 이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. 이거 자릅니다. 7, 8, 9, 10, 11 다 자르고요. 2번, 6번 원틀 가고요. 2번, 6번 원틀 가고 4, 김정균의 3번마 골드베르크와 4번마 금악스타를 받쳐 가겠습니다. 자, 정리합니다. 2번, 6번, 2번, 6번, 2번, 6번, 2번, 6번 원틀 때리고 3번, 4번 받치면서 삼복성시까지 노려보겠습니다. 적중을 기원드립니다.